입니다.
차 오른쪽에 봤어? 말, 야, 오잖아.
지금 보냐? 이제 봐야지.
아, 미리미리
아니, 미리미리 저기서 이걸 어떻게 보는데.
대비를 하고, 어? 항상 그래 해야 되는 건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긁지 말고. 빨간불인데?
약 삼백 미터 앞 의정부 수락산역 방면 좌회전하세요.
서야지. 왜 이러냐, 너.
아, 나는 그때 이케아 갈 때 그때 나는 몇 번 꼬라박을 뻔하고, 아, 나는 안 돼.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뭘 안 돼. 엄마랑 똑같이 말하네. 나는 안 돼.
아, 무서워.
졸려.
아, 근데 난 차 타는 게 너무 무섭다. 나 몇, 저번 주에, 어? 어?
어.
충주 갔다 왔거든?
왜?
친구네 집에. 재민이네?
어.
재민, 아이고, 아이고, 재민이네 갔다. 아, 그, 막 고속도로만 난 진짜 너무 무서웠어. 새끼 자꾸 괜찮대. 아, 괜찮아. 이러면서 간.
어, 그럼 괜찮지.
난 무서워. 아, 막 죽을 것만. 앞, 앞, 앞에 차가 갑자기 쓸 것 같아, 막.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안 서.
또 약간 또, 또, 또 아픈 사람이면 또, 어, 도라이 이런 스타일이면 또, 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그건 운명이야.
그러니까, 나, 나 왜 내 운명을 안 만들어도 되잖아, 거기서. 어,
그럼 충주를 가지 말던가.
그랬어야 됐나.
어.
앞에도 초보 운전이네.
음.
주춤주춤. <laughs> 이 사람도 약간 주춤주춤하네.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아, 차가, 아, 애가, 애가, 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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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가 타 있나 봐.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가는구나.
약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그럼 비행기 같은 건 어떻게 타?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비행기는 별로 안 무서워.
어, 왜? 난 비행기는 좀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아, 비행기도 무섭긴 한데,
무서운데, 사실.
약 삼백 미터 앞
난 정말
근데 그거는 어디 막 박을 일이 없잖아.
일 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비행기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비행기는 그냥 쭉 날아가는 거야.
약 삼백 미터 앞 방학사거리 동부간선도로
비행기도 무섭긴 하지. 흔들리잖아.
거기 탔는데 테러 조직이 탔으면 어떻게 할 거야?
방면 우회전하세요.
어?
안 타던데?
<laughs> 아니, 탈 수 있잖아.
굳이? 뭐 미국 가는 비행기도 아니고 <laughs> 내가 가는 거 맨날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어, 뭐, 한 시간짜리 일본 가는 비행기 테러 조직이 굳이 거기 탄다고?
어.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지 않냐 걔네도. 어, 사람도 얼마 안 타는데 거기. 그리고 테러 조직 같은 애들은 컨트롤이 가능하잖아.
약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뭐가 컨트롤이 가능해?
걔네도 거기서 위에서 사람을 죽이고 그러진 않아.
어? 테러 조직이?
그래.
죽이지. 비행기 납치해버리잖아.
그러니까 납치를 해서 가지 가도 또 가면 또 막상 또 뭐
응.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외국 음식도 한번 먹어보고 하는 거지.
오케이. <laughs>
어, 할랄 푸드도 한번 먹어보고 할랄 푸드 이런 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그런 것도 한번 먹어보고 본토 가서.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칠백 미터 앞 서울문화보호에서 창동운동장 방면
그런 거 줄 거 같냐?
아니 생각보다 좀 잘 대우해준다던데.
좌회전하세요.
<laughs> 그렇게 막 뭐 발로 차고 막 안 그런데.
그래 하면 돼.
아니, 비행기 폭파시키는 거.
그럼 지들도 죽는데?
어, 걔네 다 그거잖아. 자폭, 자폭 애들이잖아.
걔네 다 가정이 있고 그러는데 걔네도 잘 얘기해봐야지 그거는 천천히.
아니야, 그럼 어떻게 얘기해. 말도 안 통하는 거.
앉아 앉아보라 그래야지. <laughs> 앉아봐 몇 살이야? 그래서
너 이래서 되겠어?
어.
어?
부모님 걱정하시는데 이 쌍놈 새끼.
부모님 없는데요? 이러면.
어?
부모님 없는데요, 저?
부모님 왜 없어 이 새끼야. 다 부모님이지 이 새끼야. 이쪽으로 가는 거 무섭다며 옆에 차 박을까봐.
아, 근데 이쪽으로 지금 가야 돼.
근데 이러고 가다가 네가 갑자기 툭 박으면 아차한테 졸라 황당하겠다.
무단횡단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항동운동장 방면 좌회전하세요.
<laughs> 뭐지? 일로 가는 거 맞아? 나 집에 갈 때 이런 길로 안 갔는데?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차 차 차 차 차 차 차 오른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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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
서행하세요.
아, 쟤는 저기로 간다고 일 차선으로 가던가, 어, 이쪽으로 안 와.
약 삼백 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아,
무슨
뭐라고 했어? 못 들었잖아.
누가 뭐라고 했어?
아이씨.
내가 뭐라고 안 하면 아무도 뭐라 안 했을 텐데 이 차에서.
아, 이거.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아,
아, 왼쪽, 오케이.
진입하세요.
잠시 후 잠시 후 왼쪽 지하철. 너 얼마나 잠시 후야?
여기야.
이거 분홍색으로 해놓은 건 뭐야? 왜 분홍색이야?
이 길을 따라가라는 거지.
약 삼 킬로미터 앞 분기 후 다시 합류하는 도로이니 양쪽 모두 주행
아, 그게 분홍색이 약속이야?
아니, 저기가
가능합니다.
잘 보여? 또 내리막이네.
길이.
또, 또, 아, 또 내리막인데? <laughs> 또 내리막 아까처럼. 어? 하, 할 수 있어?
야, 문 닫어. 지하철이잖아.
안전거리를 유지해.
유지하고 있잖아.
어. 내리막이니까.
무서운 길이다, 대신.
야, 이 옆에 차 오는지 보고 들어가. 차 봤어? 봤어?
어, 당연히 보고 들어가지.
여기선 차선 바꾸면 안 되는 거 알지? <laughs> 어? 알아, 몰라. 어, 자네 또.
안다고.
잘 안 보이네, 앞에가. 천천히 가. 앞에 차 저기 있어. 어?
여기 팔십 맞춰서 가야 돼.
아니, 팔십 맞춰서 가는데 앞에 차가 갑자기 서면 어떡할래?
아, 갑자기 왜 서?
아니, 이거 앞에 차가 막힐 수도 있잖아.
아, 그러면 줄여야지. 지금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데.
할 수 있어?
줄여지지, 그러면.
할 수 있냐고, 그니까. 말은 청산유수야, 말은, 씨.
너, 아, 야, 조, 너 시끄럽고, 하, 시끄럽게 하지 마.
응? 아, 좀, 좀 조용히 말하고 있잖아. 시끄럽게 말하진 않아서.
약 이 킬로미터 앞 분기 후
막 다급하게 막 이렇게
아니, 다, 다, 다.
다시 합류하는 도로이니
말하지.
그러니까 다급하게 안 하게 잘 하라고.
양쪽 모두 주행 가능합니다.
너무 위험하게 운전을 해, 보면. 차도 흔들리네.
뭘 흔들려, 흔들려.
아, 씨.
이게 앞에 좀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너무? 아니야? 대답해. 안 자고 있다는 걸 계속 알려줘
아니야. 아,
시속 사십
나한테.
진짜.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니 자면 안 되잖아.
아, 안 자. 왜 자? 안 졸려.
아, 온몸에 힘이 꽉 들어가 있어 지금. 내 피곤해. 아, 너 이제 집에 와서 자겠다. 아, 일요일 그냥 날리겠네. 씨. 왜 와가지고 진짜. 씨.
왜 왔어?
야, 이거 너 차 들어오는데.
보고 있어. 이 아저씨야.
아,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너가 그럼 내가 더 깜짝 놀라요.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최대한 안 해볼게. 차 들어온다 근데.
알아.
보고 있지?
어, 브레이크에 발 갔어.
어. 뭐가 브레이크인지 확실하게 헷갈리는 거 아니지?
안 헷갈려.
갑자기 붕 나가면은.
죽을래, 너? 그만 안 해? 어?
알았어. 아니 이게 무서우니까 그렇지.
어, <laughs> 아니, 이게 왜 무서워? 너 그거 탔어? 팔팔로 차 탔냐?
그건 아예 안 타고. <laughs> 나는 죽을 때까지 그거 안 타고 죽는 게 내 버킷리스트야.
약 오백 미터 앞 분기 후 다시 합류하는 도로이니 양쪽 모두 주행 가능합니다.
번지점프 이런 거 안 하고 죽는 게 내 버킷리스트. 그래서 백억 준다 그래도 안 할 거야.
백억인데?
안 해. 죽으면 어떡해.
안 죽음, 안 죽을 확률이 더 높잖아.
난 죽을 것 같아. 쇼크 살 것 같아.
잠시 후 분기 후 다시 합류하는 도로이니 양쪽 모두 주행 가능합니다.
월계 일 교야.
약 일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 아까 엄청 졸렸는데 잠이 확 깼네 지금. 씨.
다행이네.
와. 야, 근데 너 부천을 가겠다고?
어차피 이런 길이야, 다. 내가 생각해봤는데, 아빠 말이 맞아. 차선?
곰곰이 생각해본 거 맞아?
어, 차선 따라, 내 차선 따라 가면 되는데 뭐가 무섭나. 근데 어제는 밤에다가, 어, 그런 대, 한강대교 <laughs> 이런 데는 안 가봐서 무서워서.
약 칠백 미터 앞 월릉교에서 태릉, 강릉, 석계역 방면 오른쪽
거기도 차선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도 뭔가
방향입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 그게 있어?
무서웠어. 어.
봐봐, 저렇게 차선 따라 안 가는 사람 있잖아. 차선 막 바꾸는 사람들.
저 사람은 자기 차선대로 가는 거지, 저게. 나는 저 사람은 옆으로 지금 왔어야 되니까 자기 차선, 자기 그 갈 길에 맞춰서 다니고 있는 거지.
아, 맞아?
약 삼백 미터 앞 태릉, 강릉, 석계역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하, 마른 잘려서 씨.
내부 순환도로로 가냐 혹시?
그럴 거야.
아, 거기 무서운데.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나 거기 여러 번 갔어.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냥 시내로 가면 안 돼?
시내? 그게 더 위험할걸?
미아리 쪽으로 해가지고 가면 되잖아.
그게 더 신호도 많고.
미, 위에 미아 삼거리, 정릉 이렇게 해서. 그래? 아, 아니 왜 이렇게 무서운지 모르겠다 진짜. 아, 씨, 남자 새끼 간택이도 조금 해가지고 진짜 씨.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 이거 어디다 써먹냐 이거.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아이고, 왼쪽이야. 왼쪽이라니까.
그래, 여기 왼쪽 내부선
여긴 가운데 아니야? 상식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없잖아, 그림이랑.
아우, 차 많아. A lot of car야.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앞에 차 저건데. 어?
뭐가.
앞에 차 멈췄네. 너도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좀 문 열고 좀 한번 소리 좀 질러 봐, 봐달라고. 창문 열고 팔뚝 딱 꺼내. 걸쳐.
아, 진짜.
어? 그럼 어? 형님 오셨네 이러면서 어, 형님 오늘 운전 연습하시는구나 한다고.
비 오면 안 되는.
이따 부천 가고 이따 비 올 것 같은데 근데 오늘? 한번 봐볼까?
아니야, 비 안 온다 했어.
누가?
인터넷에서.
어, 그래? 근데 이거 믿을 수가 없어 인터넷에서. 지금 말, 맑음이래. 멍청한 놈 지금 흐린데. 오늘, 오늘 비는 없네. 어?
어제 왔잖아.
뭐라고?
어제 왔잖아, 비.
어제 오면 오늘 안 오는 거야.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내가 듣고 있지.
아, 계속 이렇게 가나?
계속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 나는. <laughs> 이러면은 이러면은 안전하잖아. 어. 이렇게 해서 박아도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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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말잖아.
아, 왜 자꾸 박는다고 해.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졸려.
그 내가 그는 졸면 안 돼. 손에 힘 좀 빼고.
그래서 얼마나 여유롭냐. 어? 여유롭게.
어, 좋아 좋아. 여유 없는데?
홍강까지 십일 분?
여유가 또 금세 없어졌어. 홍은동까지 십일 분 걸린다고?
어, 대박인데 지금 열한 시인데 열한 시 십칠 분에 고군초등학교 도착한다는데?
이 속도로는
<laughs> 불가능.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그러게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 속도로 달리고 있네.
도로가 도로가 새로 뚫렸나? 다 이거 완전 달려가야 한 십 분 만에 갈 텐데.
내 생각에 너 별로 재미없어.
아? 내 생각에. 아, 그러니까 재밌고 재미없고 아니라 지금 너무 무서워.
사람들이 너 왜 이서진 목소리라고 하지?
그러게. 들어봤잖아. 나도 그랬어. <laughs> 이서진 이서진 그 유튜브 검색해서 목소리 들어봤잖아. 전혀 다른데?
야, 너 부천까지 같이 가자.
아, 꿈꾸고 있네.
혼자는 조금.
꿈꾸고 있어. 아유, 에라이.
부천에 너도 그거 먹어.
안 먹어.
그래놀라.
그래놀라 같은 거 살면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그래놀라 뭐 뭔지도 몰라.
그러니까 먹어봐야 요거트랑.
아, 요거트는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그 수제 요거트 다 만드는 건데.
아, 그런 거 싫어. 나 슈퍼백이 맛있어.
아?
슈퍼백 그런 거 하나도 안 달잖아.
슈퍼보?
막 그냥 뭐 약간 식초 냄새 나고 막 토할 것 같아.
아, 달아, 달아. 맛있어. 건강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정말 맛있어.
아, 안 먹어. 네, 차 세워놓고 지하철 타고 갔다가 붙여. 응? 그리고 차 집에 갈 때 끌고 가고. 어? 아, 대답 안 해? 자?
아씨, 생각하고 있잖아.
무슨 생각을 해?
아, 홍제동에서 부천 어떻게 가는지.
그걸 뭐 생각하면 나와 한 번도 안 가봤잖아. <laughs> 잤네.
아, 뭘, 어떻게 자? 운전하는데 미쳤나 봐. 큰일 날 소리에.
잤어. 아, 진짜 잤네. 또 터널이야. 아, 이거 터널 너무 길어 여기. 그지?
어, 어.
길지 않아. 아,
그렇다고 뭐, 불만을 갖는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
아, 긍정적이야. 좋아. 그래서 천천히 이것도 갑자기 빨라진 거 알아? 알아 몰라. 어, 야, 너무 빨라. 앞에 차가 너무 가까워지고 있어. 자냐?
뭘 자, 씨.
아니, 안 잔다고 그걸 계속 표현을 하라고.
뭐 노래 부르냐?
노래 불렀냐 지금 내가?
아니,
잤네. 노래도 안 불렀는데 내가 노래 불렀냐 이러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뭐 안 잔다고 계속 표시를 내야 하면 뭐 노래를 부르고 있냐고. 노래를 불러야 되냐는 거지.
아, 흥, 흥얼흥얼해 흥얼흥얼. 오르막길이야.
<laughs> 어쩌라고. 아, 진짜 엄마랑 똑같네. 빨간불이야. 노란불이야. <laughs> 뒤에서.
아니, 너가 자잖아. 봐봐, 또 왼쪽 넘어갔다. 안 넘어갔다 해라 또.
안 넘어갔어.
뭐 핸들이 안 움직였다 뭐, 뭐 말같이 다른 소리 해라 또.
안 넘어갔다고 뭘 넘어가, 넘어가기는.
방금 이게 고집이 세네. 넘어갔는데. 어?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야.
아, 내가 왜 일로 왔지?
아,
약 삼백 미터 앞 서울역 방면 좌회전하세요.
이따 바꾸지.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말이 좀 많다 얘가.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어?
네 시에 잤다고?
응.
생활 패턴이 거의 뭐 도박꾼 느낌이네. 네 시까지 안 졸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왔지롱.
음, 잘하네.
구간입니다.
뭐야? 아, 졸려. 병원 갔다가 집에 와서 자야겠다. 응? 자냐?
야! 그만해!
승질을 내.
봐봐, 여기까지 안전하게 왔잖아.
몇 번의 위기가 있었어.
무슨 위기 한 번도 없었거든?
아니야.
너 혼자 느끼는 위기지.
그만. 어, 어, 여기 왜 이렇게 밝아? 여기 딴 세상이야. 여기 약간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laughs> 것
그러네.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같은데? 왜 이렇게 밝은 건데?
왜 이래?
그니까. 어, 여기 햇볕이 이렇게 잘 들었나, 여기? 여기 남향인가? 어, 야, 빨, 빨, 빨간 차 나온다, 빨간 차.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빨간 저쪽으로 가.
아, 빨간 차가. 아, 피곤해. 아, 나 이제 너무 피곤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밝아? 여기 적응 안 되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앞에 섰잖아. 앞에 섰,
그래, 그럼 나도 서야지. 저기서 쓰냐?
너 쓸 생각이 없어 보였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있었어.
없어 보였어, 지금.
<laughs> 아니, 그럼 저기서 서, 나는? 어, 앞에 쓰네.
음.
보자마자 난 저기 갖다 서? 아, 진짜.
<laughs> 뚝 서, 그냥.
아,
어. 어차피 남의 집 귀한 자식이 저기 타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저거.
아. 나 맨날 열이 나는 것 같고. 맨날 어디가 머리가 아프고 배가 아픈 것 같고 피곤하고 이렇게 자야 될 것 같고.
그래. 간지럽고, 어?
아, 집에 가야 될 것 같고 이러냐, 맨날. 회사에서 맨날 이래. 아, 나 머리 열이 나는 것 같아.
나도 그래. 좀 어지러워.
아, 머리 어, 어지럽고 빨리 토할 것 같아.
약간, 아,
집에 빨리 가야 돼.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
건강검진 한번 받아봐야 되나 싶고, 이거. 인터넷 검색해보고 막.
그거 어디야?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돼.
약 일 킬로미터 앞 유턴하세요.
여기 있네. 아니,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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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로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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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으로?
그러면 밖으로 나가냐? 여기 있네.
여기에?
약 사백
어.
어디에 병원이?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여기 오른쪽.
그럼 나 차 어디다 대라고.
구간입니다.
이런 씨.
찾을 데가 없어? 밑에 족발집에 대면 안 되나?
그 너도 병원 갈 거야?
그러려고 했는데, 알아.
앞에 앞에 아줌마 아줌마 앞에 안 보고 있어.
차 댈 데가.
어.
<laughs> 너 장난 아니야, 나랑?
그냥 여기다 대면 안 되나? 요- 어, 세종 한의원 고객 전용이네. 나 세종 한의원 고객이야. <laughs> 지금.
문 앞에 댈 수가 없잖아. 나 어떡해.
그 또 어디 가는데? 그래서 또 지금 몰라.
차를 돌릴 수 있는 데를 찾거나 해야지.
음.
잠시 후 유턴하세요.
그만해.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어디야? 길이 있는 거야? 길이 있겠지? 있기는?
여기다 대면 안 돼?
응?
어, 뒤에 아저씨 있다.
어, 무서워.
할 수 있어, 수지야.
아.
생각보다 간단하게 해결된 거 아니야?